아ㅡ대한민국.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도시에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엔 기름진 논과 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따뜻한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온 강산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